그러면 3D에서 V벨트 풀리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Standard APT 작성 눌러주시고요. 2D 스케치 시작 클릭을 해줍니다. 작업 평면은 아무거나 선택을 해주셔도 돼요. 아무거나 선택해 주시고요. 선 그리기로 원점에 맞춰서 수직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수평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경사선을 하나 그려줄게요. 클릭해 주시고 경사선은 두 번에 끊어서 그려주셔야 됩니다. 클릭, 수평선, 수직선, 다시 수평선 그려서 폐곡선으로 막아주시면 돼요. 요거 경사선 그릴 때 주의하실 점은요. 첫 번째 그렸었던 경사선과 두 번째 그렸던 경사선의 요 일직선이 쭉 맞아야 됩니다. 뭐냐면 선 그리기로 선 딱 그리실 때 하나 그려주시고요. 두 번째 끊어서 그려주시는데 끊어서 그릴 때 지금 화면에 요 표시 보이시죠? 요 표시가 보이게, 즉 요거와 요거의 각도가 똑같게 두 번에 딱딱 끊어서 그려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이 하나로 일직선으로 그려주시면 안 되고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끊어가지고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벨트 풀리에 요 K0 값하고 K 값 있었죠? 그거 넣어주기 위한 작업이에요. 4분의 1만 그려서 대칭시켜주고 요거 회전시켜서 벨트 풀리 형상을 만들어줄 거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경사선 두 번에 끊어서 그려준다. 요거 꼭 기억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규격집에서 찾은 관련 치수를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L0 값이죠. 8이었었죠. 절반만 그렸으니까 4로 맞춰주도록 할게요. 각도는 얼마였었죠? 36도였었죠. 절반만 그렸으니까 18로 넣어주시면 돼요. 다음 요 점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얘 사이즈는 6.3이죠. 6.3 넣어주시면 되고요. 또 치수 구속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2.7 맞춰주시고요. 규격집에서 찾은 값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F 값이거든요. 규격집에서 찾은 F 값 9.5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는데 규격집에서 나온 값으로 해주셔도 되고, 만약에 실제로 자로 됐는데 규격집에 나온 값이랑 다를 수도 있어요. 이게 뭐냐면 이 두께를 충분히 더 많이 준 형태의 모델이 문제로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문제지에 나온 그대로 사이즈 측정해서 하시면 되고요. 그거 없이 만약에 10이랑 가깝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자로 됐을 때 그때는 규격집에 나온 F값 집어넣어서 9.5로 맞춰서 그려주면 됩니다. 요거 편의상 우리가 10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규격에 나온 대로 그냥 해봅시다. 규격에 나온 대로 9.5로 맞춰서 그려주고요.
자, 요 점에서 반대편까지 80파이였었죠. 이 V벨트 풀리의 호칭 지름이 80파이였었잖아요. 절반만 그렸다고 했죠. 80 나누기 2 해서 40으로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완전하게 구속된 상태로 요것을 대칭시켜 주도록 할게요. 전체 쭉 다 선택을 해 주시고요. 미러 클릭을 해줍니다. 미러선 선택, 예, 클릭해 주시고요. 적용 눌러줍니다. 다음 가운데 있는 선은 사실상 요거 구성선으로 바꿔주셔야 돼요. 구성선으로 바꿔서 요 형태까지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어요. 이걸 회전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영문자 R 눌러서 회전시켜 주시고요. 한 개 프로파일이고요. 축 선택 요 부분 클릭해 주신 다음에 회전축이 될 부분 클릭해 주시고 확인 눌러줍니다. 만약에 이 작업이 안 되면요, 중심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회전축이 될 부분 중심선을 하나 그려서 회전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V벨트 풀리의 어느 정도 형상이 금방 나왔죠. 예, 이 상태에서 R값 넣어주도록 할게요. R 1, 2, 3 값 넣어준 거 있었죠? 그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안쪽에 있는 게 R1이었었죠? 그래서 R1 넣어주도록 하고요. 확인. 두 번째 여기 부분 들어간 부분 규격집에서 찾은 값대로 그냥 요거 0.5 넣어주도록 할게요. 확인 눌러주시고요. 또 바깥쪽에 R값 있었죠? 요것도 규격집에서 넣어주기로 한 그 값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옆구리에 뭔가가 튀어나와 있어요. 그런 것들은 그냥 데코레이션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거 작업 진행을 해주도록 할게요. 요면 선택해 주시고 새 스케치 원 그리기로 원점에 맞춰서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사이즈가 50파이죠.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시고요. 돌출량 3만큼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반대편도 똑같이 해줄게요. 대칭 기능을 사용해서 그려줄 수도 있고요. 대칭하는 게 귀찮다. 뭐 형상 특별히 뭐 어려운 게 없죠. 이렇게 할 때는 그냥 대칭 기능 사용하지 않고 똑같이 두 번 작업해 줄 수도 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이에요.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방법으로 작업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요거 R3이 들어가야 되는데 R2 얘기하다가 R2가 들어갔죠? 피처 편집해서 R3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축이 들어가는 구멍 뚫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면 클릭해 주시고 새 스케치 원 그리기로 원 하나 그려주시고요. 17파이였었죠. 원 17파이로 맞춰주시고 키홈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도 맞춰주셔야 되겠죠. 키홈의 폭 6이었었죠. 다음에 정 가운데 위치하게 하려면 이 원과 요 사각형에 있는 요 자리 있죠. 여기하고 여기가 6의 반인 3으로 돼야지 정확히 맞춰지게 되는 거예요.
T2 값이 2.8이었었죠? 2.8인데 2.8로 해주시면 안 되겠죠? 2.8은 여기서부터 떨어진 게 2.8이 아니잖아요. 뭐가 더 있어요? 요거 17파이의 반, 8.5인가요? 그래서 17파이의 반이 더 들어가야 돼요. 8.5까지 더해준 치수로 맞춰주시면 평행 키가 들어갈 수 있는 홈까지 작업이 된 거죠. 자, 요거는 어디 있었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완전하게 구속이 안 돼 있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원 안쪽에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돌출 컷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만 나가지 않으면 되고 원 안쪽으로 충분히 쭉 들어와 있으면 되는 겁니다. 굳이 치수 구속 안 주셔도 돼요. 영문자 E 눌러서 돌출 시켜주시고요. 클릭, 클릭, 클릭 잘라내기 해주시고 관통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다 되셨으면 모따기 넣어주시면 되고요. 축이 들어가는 구멍엔 무조건 모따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문제에 모따기 자리가 보이든 보이지 않든 어떤 원반체든 다 축이 들어가는 구멍에는 모따기를 넣어주는 겁니다. 뭐 문제에서 안 보인다고 안 넣어주나요? 그게 아니고 문제에서 안 보이더라도 그냥 넣어주시면 돼요. C값은 항상 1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있는 부분, 즉 평행 키가 요 맞닿는 부분, 여긴 C값 안 넣어주는 거예요. 이 부분만 넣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V벨트 풀리 작업을 진행을 해봤어요.